우리 랭크 할까?
갑자기?
랭크 매치 플레이만 해도 이만 종.
레벨도 높으신 분들이 참. 밈즈가 백오십삼이고 카라트라스가 백오십이었어.
아싸 이겼어. <laughs> 아싸.
아,
내 밑으로 다 닥쳐! 한 번 남았어.
자, 구독자 여러분들 따봉 한번 눌러주고 가시죠.
아, 나 부하 고용하, 나 여기 가서 부하 고용하고 차 타고 갈게.
따봉.
안녕.
아예 개인 플레이를 해버리니까.
어, 야, 어, 야, 아우 씨.
어, 몰라, 놀래라. 뭐야, 뭐야. 구하러 가야겠지.
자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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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 있다.
왼쪽.
나이스.
이 새끼 이거 뭐, 뭐, 뭐 하는 새끼야 이거. 어딜 숨어 이 새끼야.
<laughs> 아시죠? 둠봇? 이쪽인가?
야, 내 카드 좀 먹어줘 마.
아, 안녕?
한 대만 맞자. 한 대만. 아유.
안녕. 여기 근처에 적 있다. 하나 다이. 나이스.
야, 야,
쏟아 뿌리면서 막 날라다닌다, 야. 갔다. 오오오. 오, 진정해, 친구.
야, 돈도 올라갔잖아 저기.
아, 튀어!
차 끌고 가자.
튀어!
너 괜찮니?
아니요.
아이고!
아이고, 언제까지 여기까지 왔니? 첫판 매너, 첫판 매너. 꼬린? 아, 아, 못 먹었어. 아, 칼질, 칼질, 칼질.
아이씨.
아, 못 먹었어. 아, 못 먹었어.
아, 씨.
야,
<laughs> 아, 못 먹었어.
아이 빨리 또 몰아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아.
<laughs> 아니, 캐두머니 두 마리였어.
아,
<laughs>
야!
네?
아, 나 죽었어!
죽었다고? 아니, 살아있는데? 아, 죽었네.
아, 다른 애 짤! 오, 왕관이다. 나 죽인 애 왕관.
자, 아, 잡았다, 하나. <laughs>
그래서 졌어. 그랬는데 내가 따라간 애 친구가 와서 걔를 또 죽이는 거야. <laughs> 다른 편이었던 거야.
여기 하나 기절이고. 어, 왕관이다. 어, 나 잠깐 총알이 없어.
아우 씨.
나, 나 총알 없다. 흥구야, 나 총알 없어. 아니, 이제 구라. <laughs> 아니, 구라. 밑에 바로.
이거 봐. 누군가가 와서 막탈 날린다니까?
응?
아시겠어요?
음, 모르겠는데요.
양파.
아! 갑자기 튀어나오면 어떡해요.
사람 쳐놓고 말이 많네.
아이, 고라니. 아, 놀라요?
하나 die. 하나 둘 die. Die.
하나도 없네.
Die. 어흥. 어, 뭐야. 저기 있어요, 여기.
여기도 있어.
잡았죠? 어흥. 하늘, 하늘이다, 애들 다. 여기 능선 위 조심.
요 위에 사람 있냐? 어, 있다.
있을, 발소리 있어요?
올라간다.
이쪽으로 올라간다. 아, 씨. 야, 저쪽 멀리서 쏜다. 이번에. 왔어. 왔는데 애들이 날라다니니까 이거 피할 수가 없네.
하늘, 하늘, 하늘. 아직 하늘에 더 있어요?
나 죽는다.
여기 앞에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야, 날라다니니까는, 어, 어, 삼십.
라스트인가, 이거? 아, 아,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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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분홍ping, 분홍ping. 끝!
어?
나이스.
아,
오.
좋아요, 좋아. 출발. 저 앞에 적도 있다.
어, 저기 온다.
애들 온다. 빨리 출발, 출발.
원 오잖아.
기절. 하늘섬이네.
어이,
백십 깠어요? 왜 안 맞냐, 저거?
또 민지야?
민지 뭐야, 어디서 갔어?
<laughs>
나는 간다. 우우우.
살려주시나요?
<laughs> 저건 가망이 없다. 우우.
살려주시나요? 온다, 여기, 여기. 네 앞으로. 어, 거기, 거기, 거기.
그러네.
어?
뒤에 차 있어요?
어,
어, 거기, 거기. 내렸다. 거기, 거기, 거기.
안 돼. 기절.
아, 메달이 죽었네, 지금.
이 대 이다, 이 대 이.
메달 가진 애가.
이 대 이, 이 대 이.
이게 일 등 시켜주시나요?
차 탔다.
저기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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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어, 따로 오는 따로, 따로.
차 뒤에 있는 애부터 죽여.
내렸어, 내렸어.
잡았고. 저기, 저기 있다, 산 쪽.
한 명, 걸어온다, 한 명.
자.
아이고.
아, 일단 실드 깼다.
그 나무 숲 뒤로 해서 살려, 그냥. 차라리.
어, 온다.
온다.
나하!
나이스.
어우, 나이스. 역시.
나이스.
역시 소버린. 아우. 아, 저 너무 흥분했어요.
일 등 가.
지렸어요? 지렸어요.
땄어요.
났어요? 좋습니다.
좋습니다, 뭐냐.
<laughs>
<laughs> 좋습니다. 이거 뭐냐고.
<laughs> 땄어요.
어?
좋습니다.
어, 만족스러운 거지 뭐.
<laughs> 미친놈.